안녕하세요 여러분, 뽀뽀언니입니다. 갑자기 당근과 양파가 보여서 놀라셨죠? 저는 주말에 일주일 정도 먹을 음식들을 조금 준비를 해놓거든요. 저는 이렇게 당근하고 양파하고 깍둑 썰기를 해놔요. 그러면 뭐 두 가지를 넣고 볶음밥을 해 먹을 수도 있고, 계란을 넣고 계란 볶음밥을 해 먹을 수도 있고, 다양하게. 그리고 양파도 이렇게 썰어놨는데 호박도 저는 이렇게 썰어놨어요. 그건 냉동실에 있거든요. 그거는 찌개 끓일 때, 특히 된장찌개나 청국장 끓일 때 쓰기도 해요. 사실 자취를 하면 채소가 이렇게 상해서 나가는 경우가 많아서 잘 안 해 드시는데, 이렇게 썰어서 냉장실에 넣어 놓고, 아니면 호박 같은 경우에는 냉동실에 넣어 놓으시면 꽤 오래 가거든요. 그러면은 채소를 좀 덜 버리면서 먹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오늘은 당근하고 양파예요. 저는 양파를 정말 꽤 많이 먹는 것 같아요. 네. 그래서 오늘 양파하고 당근 이렇게 썰어 놓으시면 한 2, 3일 정도 편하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서 팁으로 한번 여러분께 말씀드려 보는 거예요. <laughs> 네, 여러분. 그러면 다음에 또 봐요. 안녕.